지금 바라보는 이 도로를 진입도로를 이용하고 있고요. 자, 보시는 것처럼 토지는 묶여져 있습니다. 오른쪽 보시면 하우스 앞까지가 경계고요. 뒤쪽 경계도 저 하우스 앞까지입니다. 전체적으로 토지는 묶여져 있습니다. 안쪽으로 들어오면 이 토지가 아니고요. 이 토지 바로 옆쪽에 묶여져 있는 이 토지입니다. 지적도상에 보시면 여기까지는 도로부지입니다. 도로부지고요. 이 부분을 조금 성토를 해서 진입하게 만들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바로 옆에 토지는 이렇게 성토를 해서 이용하고 있습니다. 네, 매물 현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오늘 제가 보러 온 물건은 토지고요. 지금 오른쪽에 바라보는 2차선 도로를 넓게 접하고 있습니다. 앞쪽에 보시면 묵혀져 있는 토지가 오늘 소개드릴 물건입니다. 이 토지가 위치한 곳은 대구광역시 군위군 효령면 마시리라는 곳이고요. 토지 전체 면적은 389평, 지목은 답입니다. 농림지역이고요. 토지 방향은 토지에서 위쪽으로 바라보는 방향은 남서향입니다. 해발 고도는 약 140고지 정도 나오고요. 포장된 도로를 상당히 넓게 접하고 있습니다. 현재 토지는 기존 도로보다 낮게 되어 있고요. 진입하려고 하면 성토가 조금 필요할 것 같습니다. 토지 활용도는 주말 농장이나 농막, 농지원부, 앞으로는 농촌 촬영 쉼터가 되겠네요. 이런 용도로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현장에 도착했으니까 내려 시작하겠습니다. 자, 토지는 지금 바라보는 이 도로를 진입도로를 이용하고 있고요. 좌측편 토지부터 했어요. 앞쪽에 보시면 하우스 바로 앞까지가 거의 경계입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토지는 묶여져 있습니다. 오른쪽 보시면 하우스 앞까지가 경계고요. 뒤쪽 경계도 저 하우스 앞까지입니다. 전체적으로 토지는 묶여져 있습니다. 뒤쪽하고 토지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서 전체적으로 한번 보여드리고요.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생각보다 차가 많이 다니네요. 자, 이 도로를 접하고 있고요. 현재 토지까지 들어가는 길은 자, 지금 보는 이쪽으로 토지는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안쪽으로 들어오면 이 토지가 아니고요. 이 토지 바로 옆쪽에 묵혀져 있는 자, 이 토지입니다. 지적도상에 보시면 여기까지는 도로부지입니다. 도로부지고요. 이 부분을 조금 성토를 해서 진입하게 만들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바로 옆에 토지는 이렇게 성토를 해서 이용하고 있습니다. 토지 안쪽에는 보시는 것처럼 나무들이 우거져 있고요. 과거에 뭐 농사를 짓던 토지지만 지금은 보시는 것처럼 자풀과 나무가 우거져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이 토지 경계 부분입니다. 그 뒤쪽에 보시면 하우스 바로 앞까지가 거의 경계입니다. 지적도상에 보면 토지 모양은 반듯합니다. 전체적으로 많이 각진 부분도 없고요. 안쪽에 있는 이 풀들만 싹 제거하시고 오른쪽에 있는 이 토지처럼 성토를 하시면 충분히 활용하기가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땅을 많이 보러 다녀봐도 관리가 되는 땅과 관리가 되지 않는 땅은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이 토지도 풀 베고 흙을 조금 성토하시면 어떤 땅보다는 충분히 활용할 수 있는 그런 모양으로 갖춰질 겁니다. 바로 옆쪽에 보시면 자, 이런 식으로 다른 분은 성토를 해서 컨테이너로 가져다 놓고요. 뭐 이런 식으로 이용하고 있습니다. 이런 형태가 공사가 된 형태의 모습이다. 그래 보시면 가장 이상적일 것 같습니다.
땅을 한번 둘러봤고요. 한 번 더 정리를 해보면 이 토지가 위치한 곳은 대구시 군위군 효령면 마시리라는 곳이고요. 토지 전체 면적은 389평입니다. 2차선 도로를 상당히 넓게 접하고 있고요. 현재 보시는 것처럼 바로 옆쪽 토지보다 단차가 좀 있습니다. 앞쪽은 한 2m에서 한 2m 50 정도 돼 보이고요. 뒤쪽은 한 1m에서 1m 50 정도. 편에 있는 이 토지도 과거에는 낮았지만 지금은 성토를 다 해서 이렇게 이용하고 있고요. 오른쪽에 있는 지금 이 토지도 매물로 남아있는 토지가 옆 토지보다는 단차가 있어서 낮지만 이 토지도 성토만 하시면 충분히 활용하는 데 있어서는 옆 토지만큼 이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2차선 도로변에 위치한 토지 중에 조금 저렴한 금액에 나와 있는 토지입니다. 물론 흙을 성토하고 이런 부분은 필요하지만 그래도 안전 위치나 가격대 대비해서 어느 정도 저렴한 금액에 나와 있는 토지입니다. 농지원부나 농촌 체류형 쉼터, 농막 이런 용도로 생각하시는 분이면 꼭 한번 관심 있게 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이상 매물 현장에서 안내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